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난초 10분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색화입니다. 복색화 촉수는 3촉이고요. 사이즈는 17에 폭 0.7, 판매가 8만원에 복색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복색화 사이즈 17에 0.7, 판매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명명품 중경입니다. 중경 촉수는 6촉이고요. 사이즈는 16에 폭 0.8, 판매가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중경, 중투화가 이쁘게 피는 중경, 판매가 20만원, 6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중경입니다. 세 번째 복륜 5촉입니다. 5촉 18에 0.7, 판매가 6만원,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복륜 5촉에 18에 0.7, 판매가 6만원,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영춘소 항아소심 한 촉입니다. 한 촉 13에 0.6 나오고요. 현재 담화가 잘 달려 있습니다. 판매가 10만원, 10만원을 항아소심 영춘소 한 촉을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5번 서반중투입니다. 후발색 서반중투, 빛을 주면 색이 잘 들어온 서반중투 4촉입니다. 4촉. 사이즈는 24에 폭이 1.1 나오는 강엽입니다. 강엽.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신화가 3개 잘 달려 있습니다. 판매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새홍소입니다. 새홍소 촉수는 3촉이고요. 20에 0.8, 판매가 38만원에 주금소심 새홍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 38만원, 세 촉에 현재 신화가 잘 올라오는 새홍소 주금소심 명명품 38만원에 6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7번 국민난초 태극선이요. 태극선 촉수는 5촉입니다. 5촉 17에 0.9, 판매가 10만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 태극선 국민난초죠. 국민난초 태극선 필요하신 구독자는 천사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로 두화변 한 촉짜리입니다. 사이즈는 10.5에 0.8 나오는 두화변 판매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게 드리니까요. 한번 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화가 잘 올라오고 뿌리 사진도 좋죠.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9번 서반 사피입니다. 서반 사피 촉수는 6촉입니다. 16에 0.7 판매가 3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반 사피 30만원 6촉에 16에 0.7 나오는 서반 사피를 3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아소심 자유평화입니다. 두 촉에 판매가 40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19에 0.8 두 촉입니다. 40만원에 저렴하게 황소 한 마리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천사가 10여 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